안녕하십니까. 의정부 중앙센터 노미숙 인사드립니다. 지금 현재 유치원 아이들을 가리키고 있는 교사이고요. 20년 넘게 제 직업에 나름 만족하면서 노후가 될 때까지 그냥 평범하게 잘 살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직장 생활을 꾸준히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한 40이 넘으면서 저보다 어린 원장님들한테 제가 원장님, 원장님 하는 나의 <laughs> 모습을 보면서 위기감을 좀 느끼게 되었어요. 그래서 직장을 좀 그만둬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면서 애터미를 만나게 되어서 꿈을 갖게 되었고요. 이 꿈속에서 막연하게 나만 잘 살고 싶다라는 게 아니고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고 기부하는 삶을 살고 싶은 저에게 커다란 꿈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어젯밤에 작성한 저의 인생 시나리오를 잠깐 말씀드리면, 저는 지금 현재 작은 24평 집에서 아이 둘과 함께 살고 있는데, 저 교회 근처에 있는 롯데캐슬이라는 지금 현재 짓고 있는 그 아파트가 있어요. 그곳으로 꼭 2019년도에 10월 달에 16층으로 제가 집어놓은 그 층수로 꼭 이사를 가고 싶습니다. 그리고 저에게 이제 5학년 딸과 중3짜리 아이들이 있는데, 이 아이들이 뭘 하고 싶다라고 얘기할 때 잠깐만 기다려주면 안 될까 하는 그런 엄마가 아니고, 그래 알아보고 해줄게 하는 그런 당당한 엄마가 되고 싶은 저의 꿈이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난달에 이곳에 섰던 저의 스폰서님과 같은 교회를 다니고 있는데요. 우리 아이들이 교육관이 굉장히 냄새나고 좋지 않은 지하에서 예배를 드려요. 그래서 항상 이 속리산에 지금 세 번째 오면서 그곳에 우리 아이들이 좀 좋은 환경에서 예배할 수 있는 우리가 좀 기부할 수 있는 큰 꿈을 가졌으면 좋겠다라고 약속을 했습니다. 저에게는 가장 큰 나눔의 길을 꼭 하고 싶은 것 중에 하나고요. 이번 달에 여기 오면서도 참 감사한 게 우리 아이들이 지금 일본에 갔다 어제 오는데 사실은 여기에 잠깐 오지 말까 생각을 했었어요. 아이들을 좀 보러 가려고. 이제 사랑하는 우리 남편이 가서 이상명 박사님 말씀 듣고 몸 공부, 마음 공부하면서 도전받으라고 용기를 줘서 자기가 책임지고 아이들은 데리고 오겠다. 그 감사한 마음으로 이곳에 왔고요. 그리고 제가 지금 아이들을 지금 가르치고 있잖아요. 그래서 저희 스폰서님께서 사실은 어제도 제가 수업을 하고 3시에 끝나면 저희 유치원 앞에 딱 앞에서 기다렸다가 저를 태우고 지금 세 번째 항상 밟고 5시 반까지 오려고 항상 세 번 지금 태우고 왔어요. 근데 제가 아이들을 이 학기 마무리할 때까지는 아마 저를 그렇게 해서 함께 동반해서 데리고 와주실 것 같은데 정말 감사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곳에서 꼭 성공해서 여러분들 저 다음 주에도 다음 달에도 제가 스폰서님과 함께 저희 사랑하는 파트너를 데리고 제가 성공하는 그날까지 석세스 세미나에 한 번도 빠지지 않고 꼭 참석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우리가 이루고자 하는 그 5천까지 꼭 함께 가시길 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